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니 떨지 말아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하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나의 승리 오른팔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너를 안내하고 도와주기 위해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보이지 않는 승리의 오른팔로 너의 삶을 다스리고 있는데 내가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어떤 사람이 아름다운 숲길을 걷고 있으면서 건너야 할 강에 다리가 놓인 것을 알지 못하고 물에 빠질까 두려워한다면 어처구니 없는 일이 아니겠느냐. 더욱이 그 길을 설계한 친구가 그와 동행해주면서 예기치 않은 상황이 절대로 벌어지지 않을 거라고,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라고 장담하는데도 계속해서 두려워한다면 참으로 한심한 일이 아니겠느냐. 그러니 너의 어리석은 염려를 버리고 너의 인도자인 나를 따라오너라. 그리고 내일의 문제를 오늘 생각하지 않겠다고 단호하게 결단하여라. 나를 의지하여라. 나를 기다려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면서 자기를 지키고 영생으로 인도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를 기다리십시오. 유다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도 죄를 사하시려고 단 한 번 죽으셨습니다. 곧 의인이 불의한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그것은 그가 육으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셔서 여러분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가는 길을 안내해 주시고 함께 하셔서 도와주시고 승리 오른팔로 우리의 삶을 다스리셔서 우리에게 두려움이 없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건너야 할 물살이 거센 강이 가는 길에 있다 해도 다리를 놓아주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아름다운 숲길을 기쁘게 걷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가는 길을 설계하시고 모든 것이 잘 될 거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동행하는 친구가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리석은 염려를 버리고 내일의 문제를 오늘 생각하지 않기로 단호하게 결단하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기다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